부동산 이중 계약 시 처벌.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신 분이 매도인의 태도가 뭔가 찜찜하다며 상담 전화를 주셨습니다. 계약서를 쓴 후 계약금과 중도금까지 지급하셨는데 부동산 매도인이 계약을 이중으로 체결하지 않을까 불안하시다는 내용이었어요. 일단 등기부 등본에 새로이 기재된 사항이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다행히 등기부에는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그저 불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을 이중으로 매매하는 경우 형사처벌 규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도인이 이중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매도인의 행위가 형법 제355조의 배임죄에 해당할 수 있는데요. 매도인과 1차 매수인이 부동산에 대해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1차 매수인이 계약금과 중도금을 지급했다면 매도인에게는 잔금을 수령한 때 매수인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에 협력할 임무가 있습니다. 1차 매수인으로부터 중도금까지 지급받은 후에도 새로 매매 계약을 체결해 해당 부동산을 처분하는 경우 위 잔금을 수령한 때 매수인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에 협력할 임무를 위배한 것으로 본답니다. 주의하실 점은 2차 매수인에게도 중도금까지 지급받아야 배임죄의 착수가 인정된다는 점. 1차 매수인에게서 계약금만 받았거나 2차 매수인에게서 계약금만 받은 경우에는 배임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2차 계약은 반드시 매매 계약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근저당권 설정 등의 처분인 경우에도 배임죄가 성립합니다. 그렇다면 2차 매수인에게 1차 매매 계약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던 것이 형사상 사기죄의 책임을 지는 것은 아닐까요? 결론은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판례는 1차 매매 계약을 체결해 중도금까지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2차 계약의 효력이 부정되거나 2차 매수인에게 권리를 이전해주는데 장애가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2차 매수인에게 1차 매매 계약이 있었다는 사실을 고지해야 할 의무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면 혹시 매도인이 2차 매수인에게 잔금까지 지급받은 후에 2차 매수인이 아니라 1차 매수인에게 등기를 이전해준다면 또다시 2차 매수인에 대해 배임죄가 성립하는 걸까요? 판례는 이 경우 2차 매수인에 대한 배임죄는 무죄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이중매매 법리는 정말 복잡하죠. 매수하려는 부동산이 이중으로 매매되어 곤란하신 분이 계시다면 장헌 법률사무소로 전화 상담해보세요. 능력 있는 법률 조력자와 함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